것이 아니라 장기 전체가 내려앉는다.
주로야
하수구가. 그럼 신장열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원하는 이제 며칠
그러면 이거 뼈 있죠? 갈비뼈 있다. 저 밑에 골반이 있어. 그럼 반으로 이게 골반이야, 골반.
밑부분이 좀
갈비뼈야, 갈비뼈.
하나가
네? 반으로 나눠 가는 거야.
그렇게 처음에는 좀
가운데.
그러면 여기다 또 있어. 그럼 이걸 어떻게? 이렇게 민다, 이렇게. 그럼 걸렸다. 밀어서 여기가 걸렸다. 이쪽에 걸렸다. 걸렸다. 걸린 자리다가 이렇게 한다. 이건 척추. 척추골.
그래서
왜? 요 부분이 뭐냐? 지방층이다.
그래서 거기서 이제 끝나는 거예요.
지방층 위에다 해가지고 우리가 사침을 해가지고 어혈을 목표를 얼마만큼 뽑아낼 수 있느냐, 인위적으로.
그러니까 저는 하는 것만 조금 더
우리가 부항요법은 인위적으로 하기 때문에. 그죠?
음.
그러면 지방층 위에다 대고 해가지고 얼마만큼 효과가 있을까? 힘들다. 그러면 요걸 비껴서 가자. 그러면 요쪽과 이쪽 좌우 대칭에 있는 요 척추골에 보면 조금 벌어지는 데도 있고 가까운 데도 있다라는 얘기예요. 사람마다 다 틀리기 때문에. 같으면 더 좋고,
지방적
가까울수록 척추 이 골에 가까울수록 좋다. 그래서 가는 거예요. 다시 이제 복습을 하고 가니까 정 원장님은 이제 또 새겨 들으시면 되고.
음. 음.
그러니까 이 신장열을 어떻게 하냐. 여기 한다 했다. 좌우측으로 갔다. 이게 일 회차다. 이 회차다. 반을 걸어 위로 간다. 이 회차.
눈이 쉬어서
그럼 삼 회차 가자. 반으로 나갔다. 사 회차 가자. 삼 회차, 삼 회차. 그러면 우측이고 좌측이고 같이 가는 거야. 오늘 했으니까 다음 주 일주일이든 십 일이든 가고, 또 십 일이든 칠 일이든 가고, 또 십 일이든 칠 일이든 가는 거야. 회차별입니다, 이게. 그러면 이 신장 주변을 완전히 다 커버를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네 번 정도만 하면.
그럼 보통 통상적으로 몇 부항을 하느냐? 칠 내지 구 부항으로 마무리 짓는 거예요. 그럼 많은 사람은, 많이 나오는 사람은 이백오십 씨씨 정도가 나올 것이고, 적은 사람은 이백 씨씨 정도가 나올 것이고.
일곱 살이라고
통상적인 것이 조금 더 욕심 부리면 삼백 씨씨도 가능하지만 요거는 조금 무리수다.
뭐 먹으려고 옷장에
그래서 교재에 나온 내용이 이백 씨씨 기준을 자꾸 가는 거예요. 왜? 안전하게 피부적 상태를 지키기 위해서.
신장.
이 신장혈을 가지고만 잘 다스려주면, 이 방법은 지금 저한테 교육받은 사람들이 무수히 많기 때문에 이게 퍼질 대로 다 퍼져버렸어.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퍼질 대로 다 퍼졌어요.
잘 못 먹어요.
머리도 영리하지. 탁 하면 아이고 원장님 딱 좋다. 그럼 어떻게 했냐? 여기만 가지고 지금 했다. 이게 몇 번 이십사 회를 했다. 이십사 회면 일주일만 잡으면 육 개월이다. 육 개월을 여기를 했는데 왜 아랫도리가 왜 저리고 쥐가 나느냐 이게요.
내 비싸요.
저리고 쥐가 나면 뭐예요 그게? 정 원장님.
혈이 안 통하니까 저기
그렇죠. 정 원장님 말씀은 언니가 다 잡으시네.
혈이 안 통하니까
그래, 순환이 안 되는 거예요. 신장을 제대로 이십사 회를 요렇게 이십사 회를 하면 있던 병이 싹 없어져 버려요. 이십사 회면 육 개월 동안. 자, 삼 개월하고 삼 개월 시작했어. 그러면 아홉 번 열두 번. 아까 또 얘기해. 복습 또, 또 얘기해. 그 왜? 의학 박사들이 사십 씨씨가 생성이 되고 사십 씨씨가 소멸된다고 했어. 그러면 우리가 기준하는 것은 이백 씨씨야. 많게 잡아야 아까 이백오십도 잡아. 그러면 칠 일 동안이다 이게. 사, 칠, 이십팔, 이백팔십 씨씨야. 그게 다 만들어? 아니다. 일정량이 채워지면 일정량이 없어지면서 부족할 때는 채워지지만 채우고 나서는 그 상태로 계속 쳇바퀴, 다람쥐 쳇바퀴다.
보여드리려고 굉장히 잘
그래서 삼십 씨씨를 기준으로 잡으면 돼. 우리가 사혈을 하고 정혈을 해주고 삼십 씨씨를 하루 양으로 이십사 시간 통계를 잡아서 칠 일이다면 삼, 칠, 이십일, 오, 이백십 씨씨네? 오, 십 씨씨 오버돼? 오버된 게 아니에요.
청소를 많이 안 하고
여유분이야 그게. 그래서 삼 개월하고 삼 개월 쉰 웃기고 자빠졌네.
내가 이런 얘기를 하면 곽제자가 뭐라 그래요? 곽제자가 저한테 얘기를 이천칠 년도 일월 이십팔일 날 얘기 들어가지고 팔 개월을 했다. 혼자서 육 개월 동안 하고 팔 개월을 두 달을 더 늘렸어요. 자기가 자기 몸을. 내 얘기 들어보니까 어? 해도 이상이 없다. 책은 이미 다 됐다. 다시 개정했다. 안 고쳐진다 이게. 많은 사람들이 지금 자격사들이 이론만 보고 삼 개월, 삼 개월 쉬고 앉아있다 이게. 그러면 이거 당뇨, 고혈압 어떻게 빨리 해소할 거냐 이게. 되냐 이게 이게. 아홉 번에서 열두 번 해갖고 되냐 이게. 최소 육 개월도 가야만이 되는데 삼 개월고 또 삼 개월 쉬고 또 일 년 내내 해도 이거 못 고친다 이거. 책 내용으로 하면 안 고쳐진다.
공기가
불변이다 이게. 그것을 바로 잡아줘야 된다 이게. 그것을 바로 잡아주기 위해서 제가 매번 학회에서 시험을 보거나 대구에서 보거나 서울에서 보거나 하면 제가 왜 가는지 궁금한 사람은 물어볼 것이다. 그럼 내가 답변을 줄 것이다. 답변을 준단 말이에요. 그런데도 오늘 정 원장이 삼 개월을 삼 개월을 계속 지키고 있다. 언제까지 지킬 거냐 이게.
제가 삼 개월을 맞고요.
그렇죠.
허리가 많이 안 아팠어요.
안 아팠죠?
예, 안 아팠는데 쉬는 동안에 이 골반 저기 동맥 내려가는 선이 그 전에 허리가 삐뚤어졌을 때 아프거든요.
예. 아프죠? 보실 겁니까?
그게 다시 요즘에.
정 원장님 분명히 들으세요.
예.
지난번에 저 교육을 하면서 공부를 하시면서 이 얘기 분명히 얘기했어요. 그런데 사월 달에도 또 했어요, 저한테.
예.
제가 사월 달에 제가 뭐라고 답변했습니까?
맞아. 내 계산이 맞아. 쉬면 안 되는 것 같아.
이건 화가 나는 일이에요, 화가. 화나는 일이라고. 일 년 내내 해도 이상이 없다.
쉬는 게 아니야.
자, 만성신부전증이다.
할 때 계속 되는데요.
만성신부전증 환자가 십 개월 만에 어떻게 됐느냐? 어? 쉬지 않고 계속했다. 열흘이면 열흘. 했는데 지금 만성신부전증이 해갖고 이상 없다. 팔십일 세 때 만나가지고 지금 팔십삼 세다 이게야. 그 노인이 팔십 고령이 만성신부전증에 해방이 됐는데 그걸 어떻게 할 거예요? 그럼 삼 개월하고 삼 개월 쉬고 삼 개월하고 삼 개월 또 쉬냐?
그러면은요, 저기요, 안 쉬고 열흘, 열흘 만에 막 계속 맞아요?
계속 일 년 내내 해도 이상이 없다.
예. 그럼 피, 피가 부족이 돼서
어지럽다 그랬어요. 어지럽다.
그것은
어지러운 거는 뭐예요?
어지럽다.
바로 사침하는 방법론이 잘못됐다.
어? 뭐가 봐.
사침이
생혈 손실을 했다.
그건 저한테는 엄청난 혼나야 돼요. 저한테는. 저는 나이 불문이에요.
근데 그
알려준 거 제대로 못하면.
근데 이 언니는요, 하면은 완전히 꽃감 덩어리 같이 나요.
예.
없어, 생혈도 없는데 어지럽다고 하다가 어지럽다 그래서 쉬라 그런 거지.
음. 그러면은 저울의 감량을 잘못했지.
그리고 예?
측량이. 저울 측량이 잘못됐지.
많이 뺐다고?
그렇지.
많이 뺀 것도 아니에요. 한 많이 빼봐야 다섯 여섯 번밖에 안 빼요, 우리는.
바로 그런 점들이 있어. 그러나 거기에 우리가 조혈 기능에 무엇을 하라고 그래?
응?
음식에.
예. 음식에 철분 들어있는 음식을 먹어요.
예.
그리고 이 언니 밑에 동생, 나 바로 위에 언니는 피를 두 팩을 맞았어요. 어지러워갖고 일어나지를 못하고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그래가지고 업이 나서.
자, 그러면 어지러운 것은 빈혈이요. 그지?
예.
빈혈.
피가 피가 하나도 없다. 가니까 병원을 가니까 왜 이렇게 피가 하나도 없어요?
그 혈색소야.
그러더라고. 응?
혈색소.
그러니까.
어? 적혈구가 있고 백혈구가 있잖아. 그럼 우리가 하는 행동이 뭐야? 못의 혈관에서 뽑아내는 거야. 전혀 빈혈하고 관계는 없다. 관련 없는데 왜 빈혈하고 어지러우냐? 힘이 좀 쓰러질 것 같느냐? 가만히 보면 그것도 일종의 보면 혈압 체크도 해보고 당 체크도 해보고, 에? 하면 답이 나와요. 근데 그게 무슨 얘기냐?
사고 피를 뺐으니까 어지러운 것이다.
명현 반응을 일으킨다 이게요.
그런 거죠.
안 아프던 것이 아파진다. 왜? 예전에 아팠던 곳이 다시 정상 궤도로 올라가려고 보면 명현 반응, 호전 반응이 온다. 부항 뜬다고 해갖고 명현 호전 안 오냐? 그걸 모르고 있다.
그건 호전 반응이 오죠. 오는 건
오는데 그걸 왜 빈혈 그러고 저기 뭐냐 피부족 상태라고 왜 하냐 이야.
아니 동생은 너무 그거 하니까 너무 지쳐보니까 병원에 가니까 병원에서 피가 하나도 없다 그래갖고 피주사를 또 맞았어요. 제 밑에 동생은.
그거는 혈색소 수치 때문에 그래.
저는 그 엄청 피 많이 뽑아도 그건 하나도 없던데요.
그래갖고 병원에서
바로 그 점이 뭐냐면 바로 사침하는 이 관계가 잘못됐다는 거예요.
병원에서
제가 지적하는 것은
지가 마음대로 떠서 그래. 지 마음대로 아무 사람 떠내서 그래. 걔가
생혈 손실을 많이 해놓으니까 내가 보기에는 어혈이요. 끈적끈적해. 이게 물인지 혈인지 이게 분간 못해. 그러니까 아이고, 아 이거는 이 정도니까 어혈로 보자. 그냥 안일하게 대처해서 넘어가 버리는 거예요. 딱 봐갖고 휴지에 아니면 탈지면에 딱 들어서 빨려들은 거라 하고 그 표피에 탁 코팅돼서 점막이 들어있는 것이 그건 혈전이에요. 혈전. 어혈이야. 혈전이나 어혈 똑같은 얘기야. 굳어지기 이전이니까.
근데 그걸 제가 덩어리를 씻어봤거든요.
어.
싹 앉아요. 고무 마냥 미끈덕 미끈덕하고.
미끈덕거리죠.
예.
어? 그러니까 그거는 허열이야. 그게 풀어지고 솜으로 빨려 들어가는 것은 생혈이야. 그러면 솜에 보면 팔찌면에 보시면 또 멀겋게 또 가해 쪽으로 멀겋게 흐이끄무리해 돼 있어요.
그리고 이제 화장지로 닦으면 화장지 다, 예, 다 묻어나고. 예. 예.
그게 뭐야? 요산 불순물이라 이게.
그것도 씻어봤어요, 덩어리를.
그러면 자꾸 이제 그 묵은 거를 계속 하시면 이게 진도가 안 나가요.
예, 죄송합니다.
사침하는 거, 신장열 하는 것을 요거를 제대로만 익혀서 메모를 잘 하셔가지고 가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사침하거나 이렇게 해서 저혈압, 저혈압은 어떻게 되는 게 저혈압? 그러면 저혈압도 그러면 큰일 나겠네. 우리 부항 뜨면 큰일 나겠네, 저혈압. 에? 그죠?
그렇지.
저혈압 부항 뜨면 큰일 나버려.
숨 좋게서.
그죠?
네.
쓰러져요. 근데 전혀 이상 없다. 전혀 이상 없다. 근데 혈압이 올라간다. 정상으로. 칠십 이상으로 올라가 버린다. 칠십 이하 떨어져갖고 육십오에서 팽팽 해다가 어? 칠십오 정도까지 올라가 버린다.
못 살겠다.
어? 그래서 백십, 백이십까지 막 올라가 버린다. 육십오에 구십, 육십오에 칠십, 이거 큰일 난다. 잘못하면 그냥 가버린다 이게. 고혈압보다도 더 위험하다 저혈압. 그러면 고혈압을 잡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 간단하지. 여성으로 보면 유두가 이렇게 돼 있어요. 누워있으니까.